미 항공우주국의 제트 추진 연구소는 2024년 8월 13일 미 항공우주국의 퍼서비어런스 탐사선이 화성에서 발견한 생명체의 놀라운 증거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발표를 했는데요. 바퀴가 6개 달린 지질학자인 미 항공우주국의 퍼서비어런스 탐사선은 수십억 년 전에 미생물이 살았을 수 있는 몇 가지 징후가 있는 매혹적인 암석을 발견을 했습니다. 탐사선은 화성에서 체바 폭포라는 이름의 흥미로운 암석을 발견했는데 이 암석은 독특한 화학적 특징과 구조적 특징으로 인해서 고대 생명체의 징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발견은 유기화합물의 존재와 미생물 활동을 암시하는 뚜렷한 색상 패턴에 의해 뒷받침되며 후에 인류가 화성에서 살게 될 경우 거주 가능성을 결정하기 위한 지속적인 연구에 힘을 실어주는 발견입니다. 이 사진은 퍼서비어런스 탐사선이 마스캠 젯 장비를 사용하여 수십억 년 전 고대 강이 흐르던 화성의 브라이트 엔젤 지역의 360도 파노라마 전경인데요. 체바 폭포는 탐사선에서 약 110m 떨어진 중앙에서 약간 오른쪽 지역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핏줄로 가득 찬 모양의 암석을 미 항공우주국 연구팀이 체바 폭포라는 별명을 붙였는데요. 화살촉 모양의 이 암석은 화성이 먼 과거의 미세한 생명체의 서식지였는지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매혹적인 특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탐사선이 사진처럼 2024년 7월 화성 제제로 분화구의 체바 폭포라는 별명을 가진 붉은 바위에서 표범 반점을 발견했는데요. 과학자들은 이 점들이 수십억 년 전에 이 암석의 화학 반응이 미생물의 생명을 지탱할 수 있었음을 나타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탐사선에 탑재된 장비로 분석한 결과 이 암석은 고대 생명체의 가능한 지표라는 정의에 부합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암석은 수십억 년 전 탐사선이 탐사하는 지역에 흐르는 물이 있었을 때 생명체에 형성되었을 수 있는 화학적 특징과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체바 폭포의 사진에서 특히 과학자들을 사로잡았던 것은 붉은색 원 안의 표범 반점과 사진에서는 leopard spot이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유사한 표시와 바위의 감람석입니다. 이 이미지는 퍼서비어런스에 탑재된 왓슨 기기에 포착되었죠. 탐사선의 22번째 암석 코어 샘플인 이 암석은 7월 21일 탐사선이 오래전 체제로 분화구로 밀려드는 물에 의해 깎여나간 400m 너비의 고대강 계곡인 네레트바 발리스의 북쪽 가장자리를 탐사하면서 수집이 되었는데요. 퍼서비어런스 탐사선은 사진처럼 마스트캠 젯 장비를 사용하여 탐사선의 드릴 비트 내에 있는 체바 폭포 암석 샘플을 관찰했습니다.
그랬더니 화성에 새겨진 표식이 먼 과거에 화성의 미세한 생명체가 살았는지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매혹적인 특성을 포함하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탐사선의 셜록 장비로 체바 폭포를 여러 차례 스캔한 결과 유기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탄소 기반 분자는 생명의 구성 요소로 간주가 됩니다. 그러나 일부 비생물학적 과정에 의해서도 형성될 수는 있습니다. 체바 폭포는 퍼서비어런스가 조사한 것 중 가장 수수께끼 같고 복잡하며 잠재적으로 중요한 암석이다. 우리는 유기 물질에 대한 최초의 설득력 있는 검출, 미생물 생명체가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학 반응을 나타내는 독특한 다채로운 점, 그리고 생명체에 필요한 물이 한때 암석을 통과했다는 명확한 증거를 가지고 있다라고 켄 팔리 박사는 말합니다. 고대 미생물 생명체 흔적을 찾기 위해 퍼서비어런스 미션은 오래전에 물의 존재에 생성되거나 변형되었을 수 있는 암석에 초점을 맞췄고요. 그래서 연구팀은 체바 폭포에 정착을 했습니다. 사진처럼 암석의 길이를 따라 큰 흰색 황산 칼슘 광맥이 있는데요. 그 광맥 사이에는 붉은색을 띤 물질띠가 있는데 이것은 화성의 특유의 녹슨 색조를 부여하는 광물 중 하나인 적철광의 존재를 암시합니다. 이 사진은 탐사선이 62개의 개별 이미지로 찍은 셀카 사진으로 체바 폭포라는 별명을 가진 바위는 화성에 생물이 살고 있었는지에 대한 의문을 풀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사진의 중앙 부분에 위치해 있고 그 왼쪽에 탐사선이 있습니다. 탐사선 퍼서비어런스가 이 붉은 암석 부분을 자세히 들여다보았을 때 수십 개의 불규칙한 모양의 밀리미터 크기의 회백색 반점이 발견되었는데 각 반점은 표본 반점과 유사한 검은색 물질로 둘러싸여 있었는데요. 탐사선의 장비는 검은 후광이 철과 인산염을 모두 포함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 점들은 큰 놀라움이다. 지구에서 암석의 이러한 유형의 특징은 종종 지하에 살고 있는 미생물의 화석화된 기록과 관련이 있다라고 호주 퀸즐랜드 공과대학의 데이비드 플래너리 박사는 말합니다. 유기물과 표본 반점 모두 큰 관심을 끌고 있지만 연구팀을 혼란스럽게 하는 체바 폭포 암석의 유일한 측면은 아닙니다. 연구팀은 이 광맥이 마그마에서 형성되는 광물인 감람석의 밀리미터 크기의 결정으로 채워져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놀랐는데요. 감람석은 강 계곡의 가장자리에서 더 멀리 형성된 암석과 관련이 있을 수 있으며 마그마의 결정화에 의해 생성되었을 수 있기 때문이지요.
만약 그렇다면 연구팀은 대답해야 할 또 다른 질문이 있습니다. 감람석과 황산염이 사람이 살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온도에서 암석에 도입되어 비생물적 화학 반응을 일으켜 표면 반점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 글쎄요. 탐사선이 화성에서 여러 장비를 이용하여 암석 분석을 했지만 결국 최종적인 궁극적인 것은 지구로 가져와서 정밀한 분석이 필요하다고 연구팀은 말합니다.